안녕하십니까. 한 주가 마무리되는 토요일 아침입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세상에 나오면서 엉애 하고 울었을 때 절벽에서 떨어지는 것 같은 공포감, 세상의 첫 번째 맛볼 때 그런 모습이 아니었을까요? 어린이집 갈 때, 유치원 갈 때, 뭔가 주어진 환경에서 벗어날 때, 새로운 이런 벗어날 때 일어나는 일들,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갈 때마다, 남자들은 특별히 또 군대 갈 때, 인생살이가 어떻게 보면 문제의 연속이었고 갈등거리의 연속이었고 수없이 여러분 위기를 만나고 또 만나고 만나고 살아가는 거 아닐까요? 제가 오늘 왜 이 말을 하느냐? 각자 개인에게 인생 최고의 사건이 뭘까요? 제가 구원을 받게 되는 그날, 인생 최고의 사건이 그날이었어요. 구원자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만나는 사건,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오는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가를 그때 알아요. 행복이 무엇인지, 제가 행복이 무엇인지를 지나고 보니까 바로 세상의 구원자요 나의 구원자로 오셨던 그리스도가 이해되는 그 순간에 행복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고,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행복을 체험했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이 최대 안전하고 건강한 인생길이라는 것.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그리스도를 누린다는 삶을 실제 이해를 하면 그때부터 눈이 뜨이고 지혜가 생기는데, 세상 사람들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세계관이 정립되기 시작해요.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 구별이 가능해요. 세상의 법, 사단의 법, 하늘의 법이 분별돼요. 세상의 언어, 사단의 언어, 하나님의 언어가 뭔가가 구분이 돼요.
그리고 세상에 필요한 사람, 사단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 나라에 필요한 사람이 사람도 분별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정말 하늘의 유업, 하늘의 기업을 이어갈 수 있는 문화가 무엇인가를 이해를 해요. 그전에는 그럴 문자, 테라자, 문화를 써놓고 문화가 뭔지를 몰라요. 진리를 써놓고 진리가 뭔지를 몰라요. 행복을 써놓고 행복이 무엇인지를 모릅니다. 행복, 다행할 행자에다 복복자 썼어요. 그 복이 뭐냐? 제물 위에 말씀으로 임, 에덴 동산에 임하는, 제물을 드리는 동산에 하늘의 축복이 임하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어요. 세상 나라가 사단 나라에 잡혀서 시기, 질투, 미움, 다툼, 분쟁, 패거리, 기싸움, 끝없는 다툼과 분쟁과 싸움, 이것으로 가득 차 있는 아비지옥 같은 세상, 거기에서 완전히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길이 뭔가를 깨닫는 것이, 그것이야말로 참된 진리입니다. 오늘도 행복이 무엇인가? 인생의 최대 사건이 뭘까? 지나고 보니까 그리스도를 이해하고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그리스도를 누리는 삶 이 자체가 그 증거가 뭐냐? 내가 운명 바꾸고 팔자를 고친 거예요. 그것이 그리스도를 만난 자의 축복입니다. 그 증거가 뭐냐? 마귀의 자식으로 살고 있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탁 바뀐 거예요. 그 마귀 자식이었던 증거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증거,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증거로 뭐가 바뀌느냐? 삶의 내용과 질과 모든 게 싹 다 바뀌어요. 엄청난 능력 중에 능력이라고 했는데 그 능력은 세상에 드러나는 그런 능력으로는 영혼을 구원할 길이 없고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할 지혜 자체가 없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를 누리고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을 통해서 모든 질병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건강의 모델로 탁 살아가는 힘이 생겨요. 그리고 작든 크든 주어진 걸 하나하나 다스리고 정복하는 능력이 생겨요. 그게 성공자의 삶이에요. 내가 다스릴 수 있고 정복할 수 있는 능력이 세 개밖에 없는데 다섯 개를 맞추면 짐이 돼버려요. 이것도 모르고 무조건 돈만 많이 벌으면 돼요. 그렇지 않아요. 돈 버는 목적이 뭔데? 목적도 이유도 없이 돈만 많이 받으면 됩니까? 왜 제가 이 말 하느냐? 사실상 시스템 코리아 회생, 시스템 코리아를 통한 하늘이 줬던 꿈과 그 꿈을 갖다가 개인화시키는 단계, 꿈을 펼치는 단계, 꿈을 갖다가 이뤄가는 성취하는 단계 달라요. 언약도 없는데, 비전도 없는데 무조건 잘 되는 게 잘 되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에도 계속 준조합원들을 이런 사람 저런 사람을 많이 만나고 그 사람들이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고 어디에 가서 마음과 생각을 투자하고 있는가를 봅니다. 유통의 역사를 갖다 바꾼다고? 인간의 방법대로 될까요? 그럼 지금까지 해왔던 방법이 방법인가요? 점검해 봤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실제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이 예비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시스템 코리아도 살아나고 시더스도 살아나고 살아나야 될 이유, 살려야 될 이유를 생각해 보셨나요? 오월 이일 날 하나님 땅이 백삼십칠억대에서 경매가 진행하다 딱 중단됐어요. 그리고 한 달이 지나고 나서 경매가 낙찰이 됐어요. 그 전에는 어떻게 해서라도 한 오십, 백오십억대에서 참 경매 안 하고 해결하는 방법, 경매하면 그 선은 넘어가야 되지 않냐 이랬어요. 그런 우리의 생각과 노력을 다 뛰어넘고 그런 사이에 백칠십일억 천만 원에 낙찰이 됐어요.
그런 낙찰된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많은 게 됐다. 우리의 생각과 방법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돈이 언제 들어올 거고 어떻게 쓰여질 것이 더 중요하겠죠. 그렇다면 그런 것들이 준비 안 됐는데 돈이 무조건 집행이 되면 되겠습니까? 그럼 그 돈도 집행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것도 또한 문제겠죠. 사람들은 오늘 먹고 내일을 안 살을 것 같이 조급하게 당장 뭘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서 한순간에 또 영원히 살 것 같이 또 말을 해요. 이 얼마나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말들입니까? 말 같지, 말 같지 않은 말, 이런 거 가지고 혼란을 주는 것, 그것이 세상의 언어였고 언론이었고 방송이었습니다. 지금은 무엇이 잘 되는 게 잘 되는 게 아니고 안 되는 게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준조합원 여러분, 인생 최대의 사건이 개인 각자 누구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맛봤습니까? 저는 맛봤어요. 운명 바꾸고 팔자를 고치고 정말로다가 새로운 인생의 삶을, 세상 나라에는 내 방법, 내 계획, 내 뜻이 통하는 동네가 아닙니다. 다 착각 속에, 망각 속에 살아갑니다. 지금 고난이 오면 당장 죽을 것 같은 위기 가운데 금방 뭔가를 해결하려고 들어요. 해결되는 것 같으면 당장 영원히 살 것 같이 이렇게 또 착각 속에 빠져요. 그것이 망령기가 발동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삶을 매일같이 살고 있으면서도 내 인생 내 마음대로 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서 내 인생을 대신 살게 하시고 건강한 인생으로 성공하는 인생으로 바꿔주고 계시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만나고 함께하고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이 인생의 낙이요. 그것이 이 땅에 살아가야 될 내 인생의 내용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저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길을 논하는 그런 농객으로 살아가는데 그것을 이름하여 전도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앞에 보세요. 일 번이 건강이에요. 두 번째요. 삶이 안 사라지면 제일 피곤해요. 삶을 하나씩 하나씩 정복해가는 게 그게 성공이에요.
여러분들이 아는 건강, 여러분들이 아는 성공은 그런 건가요? 건강한 것이 복이요. 그리고 하나하나 삶이 되어지는 게 성공이요. 지금 오늘 다스려 정복하는 그 사람이 진정한 성공자예요. 건강하게 살고 성공자의 삶을 찾아내는 건 하늘이 배경이 되고 하늘의 보좌 우편에 계신 구원자 그분이 내 인생을 컨트롤을, 컨트롤 해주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 대한민국에 새로운 정부가 들어섰다. 좋지요. 그 정부가 펼치는 경제정책이 뭔지 아시나요? 이런 것들도 모르고 당장 지금 돈만 많이 들어오면 됩니까? 진짜 돈을 다스려 정복하는 능력도 없는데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능력이 있습니까? 좋은 집을 주면 좋은 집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나요? 오늘 아침에는 진짜 인생 최대의 사건, 행복이 무엇인가? 그 결과로 건강한 인생, 다스리고 정복하는 성공자의 삶, 이걸 지속 반복할 수 있는 하늘의 배경과 하나님의 성삼위 하나님이 내 인생을 축복해 주지 않으면 절대 행복한 삶을 찾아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행복의 배경 하나님의 나라, 행복의 기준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는데 내 인생을 찾아주고 내 인생을 성공자로 내가 행복한 인생으로 나를 주관하고 인도해 주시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이, 다윗의 고백이 진정한 나의 고백이 될 때 인생은 가장 능력 있는 삶이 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이 고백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주 안에서. 그동안 주 밖에서 살아오셨잖아요. 주 안에서 삶을 펼치는데 돌보고 아끼고 사랑하는 것. 돌볼 줄을 몰랐잖아요. 아낄 줄도 몰랐잖아요. 사랑하는 거 몰랐잖아요. 돌보지 않고 방치시켜놨고, 아끼는 게 아니라 혹사시켰고, 사랑하는 게 아니라 미워하고 학대했던 이러한 사탄 나라의 세상 나라에서 사탄의 법에, 죄와 사망의 법에 컨트롤 받을 때는 주 바깥에서 살게 만들고 돌보지 못하게 하고 아끼지 못하게 하고 사랑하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절대 내 몸 하나도 정말 추단 못하는 것이 세상 나라요 사단의 법 아래 살아갔던 인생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법으로 들어가는 주 안에서 내 몸을 돌보고 아끼고 사랑하는 법을 터득해서 행복한 인생이 펼쳐지는 주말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